학생들의 꿈을 담아
새로운 미래를 그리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이룸티비의 일 인 리포터 장순,
한결입니다.
오늘은 한남대학교의 자치기구장분들을 만나볼 건데요. 제일 먼저 학우 여러분들을 대표하여 일하는 총학생회 이룸을 만나보겠습니다.
네, 현장 연결해 주세요.
주세요.
네, 현장 연결되었나요?
네, 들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한남대학교 제육십삼 대 총학생회 이룸 학생회장 정일권.
안녕하십니까. 한남대학교 제육십삼 대 총학생회 이룸 부학생회장 최화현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총학생회가 하는 일에는 무엇이 있나요?
저희 총학생회 이룸은 다양한 활동과 행사를 통해 학생들의 복지를 증진시키고 학생들을 위한 학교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룸으로 슬로건을 지으신 이유가 무엇인가요?
네, 학우분들의 한 번뿐일 수 있는 대학생활에서 원하고자 하는 것, 목표로 이루고자 하는 것들을 저희가 이뤄드리고자 이룸이라는 슬로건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한남대학교 학우 여러분들께 하시고 싶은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희 총학생회와 상상 유니브가 준비한 상상 이스케이프 행사를 참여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더불어 앞으로 더 많고 유익한 행사를 개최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한남대학교 화이팅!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총학생의 이름을 만나보았습니다. 네, 장순 씨, 다음은 어디죠?
저희가 총학생회를 만나봤으니까 학교의 청렴을 상징하는 총대의원회도 만나봐야겠죠? 그럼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보시죠.
투명하고 청렴한 청명!
학교를 위해 청명!
안녕하십니까. 한남대학교 제삼십칠 대 총대의원회 청명의장 박상정
부의장 전상윤 인사드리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총대위원회가 하는 일은 무엇인가요?
저희 총대위원회는 선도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남대학교 내 학칙과 세칙, 개정 등 각 학생회와 자치기구들의 투명하고 공정한 학생회비 사용을 교육하고 있으며 매월 초 사무감사를 통해 공정한 학생회비 사용을 하였는지 확인하고 있습니다. 또한 각 학과와 자치기구의 공약과 연간 계획서를 토대로 각 부서별 공약 및 목표 이행을 얼마나 달성하였는지 분기에 한번 면대면 감사를 통해 확인하고 있으며 한남대학교 여러분들의 더 좋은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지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올 한 해와 내년을 이끌어갈 학생회장 및 대의원 선거를 총괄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슬로건을 청명으로 지으신 이유가 무엇인가요?
네, 저희는 청렴결백, 명경지수라고 하는 이 두 고사성어의 앞글자를 딴 청명이라고 지었습니다. 저희는 이 슬로건처럼 항상 맑고 깨끗하며 사념이 없는 한남대학교를 만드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한남대학교 학우 여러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한남대학교 학우 여러분의, 여구, 여러분들의 소중한 사 년 동안 기억에 남는 학교를 만들기 위해 항상 공정하고 투명한 한남대학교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선거 및 감사 그리고 학생회 사용 등에 관련해서 궁금하신 학우분들께서는 저희 총대위원회 페이스북 페이지 또는 총대위원회 의장 및 부의장에게 연락하여 주시면 항상 답변해드리겠습니다. 또한 저희는 책임감을 가지고 무게감을 유지하며 항상 열려있는 총대위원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남대학교 제삼십칠 대 총대원회 청명의장 박상정
부의장 전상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한남대학교의 다재다능한 끼를 담당하는 총동아리 연합회를 만나볼 건데요. 지금 바로 만나 보시죠.
보시죠.
큰 그림은 원으로부터.
큰 그림은 원으로부터. 안녕하십니까. 한남대학교 제삼십칠 대 총동아리연합회 서클 회장 전승준.
부회장 정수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총동아리 연합회의 슬로건이 서클인 이유를 말씀해 주세요.
저희 서클은 같은 이해관계나 직업, 취미 등으로 모인 사람들의 단체, 즉 동아리라는 뜻과 직역하면 원이라는 뜻 두 가지가 있습니다.
비대면이 된 현재 사회에 마음만은 하나가 되자라는 뜻을 담아 작명하게 되었습니다.
네, 총동아리 연합회가 하는 일과 분야별 동아리 소개 부탁드릴게요.
저희 총동아리 연합회는 동아리 관련 행사를 기획하고 담당하며 동아리들의 불편사항을 해소해주는 소통 창구 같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중앙동아리 수는 총 오십일 개로 종교, 음악, 운동, 문화, 사회, 과학, 예술 이렇게 총 일곱 개 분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동아리 활동을 아직 경험해보지 못하신 학우분들도 꼭 한번 경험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다음으로 한남대학교의 각 단과대 자치기구장분들을 만나볼 건데요. 공과대학 먼저 연결해 보겠습니다.
더 높이 도약하고 안녕하십니까.
소리쳐라 공대.
이천이십일 학년도 제삼십이 대 공과대학 학생회장 십육 학번 이용석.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학년도 제삼십이 대 공과대학 부학생회장 십육 학번 오현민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공과대학 자랑 한번 해주세요.
저희 공과대학은 다양한 실습 기구를 이용하여 폭넓은 분야에서 깊은 전공 지식을 습득하고 그것을 기반으로 높은 취업률을 자랑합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질문인데요. 공과대학 하면 소수의 여성분들이 유명하시잖아요. 공대 여신 실제로 존재하나요?
네, 있습니다. 공대 여신은 입니다.
아, 그분?
맞아.
아, 그분 저도 정말 궁금한데요. 혹시 알 수 없을까요?
궁금하시다면 앞으로 제삼십이 대 공과대학 페이지를 확인해주세요.
네, 공대하면 또 공과대는 술을 잘 마신다라는 소문이 있습니다. 이 소문도 사실인가요?
그 소문은 거짓이라고 생각합니다. 공과대학 학우분들이 많다 보니 술을 많이 마신다는 소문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술 주량이 한 병이 되지 않습니다.
맞아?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엔 그, 사모, 그 소문은 거짓인 것 같습니다.
네, 공과대학 학생회장님의 주량은 한 병이라고 하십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공과대학 학생, 학우 여러분들께 하시고 싶은 말씀 부탁드립니다.
공과대 학우 여러분들, 현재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하여 캠퍼스 생활을 즐기시지 못하는 점 매우 아쉽게 생각합니다. 하루빨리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개선되어 캠퍼스 생활을 즐기는 제삼십이 대 공과대학 학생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저의 고향인 문과대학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과 찾아온 운명.
나에게 운명!
안녕하십니까. 한남대학교 제삼십칠 대 문과대학 학생회장 임종원
부학생회장 박민선입니다.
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문과대학 자랑 한번 해주세요.
저희 문과대학은 인문학부 대표주자들이 이렇게 한데 어우러져 모여있는 단과대학인데요. 어, 보시다시피 운치 있는 풍경, 이 완벽한 산책로, 그리고 겉으로 보시기에는 클래식해서 감성 넘칠 수 있지만 실내는 굉장히 세련미 넘치는 이 건물, 어떻게 저희 문과대학을 사랑하시지 않을 수 있죠? 그리고 무엇보다 학생회장인 제가 문과대학 학생인 게 가장 큰 자랑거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문과대 하면 언어적 감각이 굉장히 뛰어나다고 하는데 문과대 슬로건 운명으로 이행시 부탁드립니다.
이행시요. 마침 하나 생각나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운!
운,
움직이면 쏜다.
명.
명!
명심해. 문과대학은 명예경찰관 박민선이 지킨다.
<laughs> 좀 하네. 잘해.
아, 저도 한 발 맞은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문과대학 학우 여러분들께 하시고 싶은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 이렇게 짧은 시간이나마 저희 문과대학에 대해서 소개해드릴 수 있어 너무 좋은 것 같고, 이번에 총학생회 이룸에서 진행되는 이스케이프 행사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라는 힘든 상황이 얼른 끝나서 하루빨리 학우 여러분들을 교내에서 만나 뵙고 싶습니다. 이상으로 당신과 찾아온 운명 학생회장 임종원
나에게 운명! 부학생회장 박민선이었습니다.
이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문과대학을 만나보았으니 다음으로 법정대학으로 넘어가 볼까요?
여러분들의 꿈과 희망의 나래를 펼쳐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남대학교 제사 대 법정대학 학생회장 박영호.
부학생회장 윤명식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법정대학의 자랑 한번 부탁드립니다.
저희 혹시 그런 일 한 번쯤 있으시지 않으신가요? 너 혹시 법 잘하는 친구 있어?
당연히 있지.
아, 보시다시피 저희는 법 과목을 수강하다 보니까 법에 능통한 친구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새 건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 아주 예쁘고 멋지신 학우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체력도 좋고 공부도 잘하고 아주 자기관리가 철저히 돼 있습니다. 근데 잘 놀아요. 네, 혹시 더 필요한가요?
네, 법정대학에는 멋진 학우분들밖에 없는 것 같아요. 어, 법정대학은 암기력을 필요로 하는 과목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나만의 암기법이 있을까요?
그 단순히 외우는 것보다는 다른 사람들한테 가르친다는 생각으로 외우면은 더 잘 외워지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사실 암기를 잘 못해가지고.
저도 다음에 그 암기법 한번 사용해 봐야겠어요. 혹시 법정대학만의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을까요?
법정대학이 오십육 주년 기념관 건물을 사용하는데요. 건물이 복잡하다 보니까 매년 신입생들이 오면은 길을 잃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 신입생들도 빨리 학교에 나와가지고 잘 적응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법정대학 학우 여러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이렇게 코로나 시대로 화면으로 인사드려 너무 아쉬울 따름인데요. 보호색을 띠는 개구리처럼 저희 법정대학도 주변 환경에 맞춰서 잘 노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건강 잘 챙기셨으면 좋겠고 보람찬 학교 생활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총학생회 행사 있는데 즐겁게 즐겨주셨으면 좋겠고 저희 법정대학 또 기대해 주세요. 이상 법에 능통한 법정대학이었습니다.
네, 다음 만나볼 단과대학은 생명나노과학대학입니다. 지금 바로 만나 보시죠.
보시죠.
해처럼 밝고 솔처럼 곱게 해솔과 같이 늘 밝고 한결같은 모습으로 학우분들에게 다가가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남대학교 제십육 대 생명나노과학대학 해솔 학생회장 수학과 일육학번 엄현진
안녕하십니까. 한남대학교 제십육 대 생명나노과학대학 해솔 부학생회장 스포츠과학과 십육 학번 이용훈 인사드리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생명나노과학대학 자랑 한번 해주세요.
저희 생명나노과학대학은 대덕 산업단지 내에 위치하여 주변 기업들과 연계하여 바이오, 나노 분야에 아낌없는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생명나노과학대학은 본 캠퍼스와 떨어진 대덕 캠퍼스에 위치하고 있는데 대덕 캠퍼스만의 매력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저희 대덕밸리 캠퍼스는 본 캠퍼스에는 없는 넓은 풋살 구장이, 구장이 있습니다. 코로나가 발생하기 이전에는 매년 이곳에서 풋살 대회를 개최해 학우 여러분들과 재미있는 추억을 만들곤 하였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한남대학교 학우 여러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저희 학생회 해솔은 생명나노과학대학 학우분들의 빛날 학교생활을 위해 전면적으로 도움을 드릴 것입니다. 생명나노과학대학 학우분 여러분들의 학교생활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만나볼 단과대학은 조형예술학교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예술 쪽에 관심이 많아 얼른 만나보고 싶네요. 그럼 한번 만나볼까요?
좋아요.
가시죠!
세상을 바라보는 아르테.
세상을 바라보는 눈 아르테입니다. 저, 안녕하십니까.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 한남대학교 제십 대 조형예술학부 학생회장 강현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학년도 제십 대 조형예술학부 부학생회장 이승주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조형예술학부의 자랑 한번 부탁드립니다.
저희 조형예술학부는 디자인과, 회화과, 의료학과 총 세 가지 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 이제 예술적이고 감성적이고 창의적으로 인해서 많은 표현을 합니다.
네, 조형예술학부는 패셔니스타의 성지로 불리는데 이 소문이 사실인가요?
네, 저희 학우들을 패셔니스타로 느껴주셔서 감사합니다. 총 세 과로 구분되어 있어서 저마다 다른 패션 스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럼 조형예술학부 학우 여러분들은 미적 감각이 뛰어나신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삼십 초 안에 저희 두 명의 특성을 살려서 그림 한번 그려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펜이랑 종이 준비되었으니까 이제 제가 시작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네, 저희 얼굴 잘 봐주시고요. 회장님은 약간 선을 얇게 따시는 것 같은데요. 반면에 부회장님은 조금 더 물체를 큼직하게 그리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저 눈 좀만 더 크게 그려주세요. <laughs> 실물보다.
아니, 이건, 이거 보정 어플이 아니에요, 한글씨. 네, 말씀드리는 와중에 십 초 남았습니다.
아, 유라이크 아닌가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영, 땡. 네, 이제 그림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어우, 씨.
이쪽은 약간 두더지처럼 나온 것 같은데요?
어, 극사실주의.
네, 반면에 저는 마음에 드네요.
오.
예. 네.
네, 마지막으로 조형예술학부 학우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조형예술학부 학우 여러분들께 우리 모두 멋진 예술인으로 거듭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만나볼 단과대학은 한남대학교에서 가장 엘레강스한 면모를 뽐내는 린튼 스쿨 오브 글로벌 비즈니스 대학을 만나보겠습니다.
편하게 다가가는 엘에스지비.
여러분의 메이트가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십사 대 린튼 스쿨 오브 글로벌 비즈니스 대학 학생회장 십육 학번 이진명.
부학생회장 십육 학번 임상욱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린튼 대학 자랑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저희 린튼 대학은 이천오 년 우리나라 최초로 외국인 교수에 의한 영어 전용 학사학위 과정을 신설하면서 출발하게 되었는데요. 이렇듯 문화적, 학문적으로 다양한 배경을 가진 외국인 교수님들과 함께 공부하며 국제사회에서 꼭 필요한 전문적 지식을 배우고 글로벌 마인드를 갖출 수 있습니다. 또한 졸업하게 되면 국내외 미디어 관련 기업뿐만 아니라 국제기관, 다국적 기업 등 다양한 곳으로 진출이 가능하다는 점이 저희 대학의 자랑입니다.
네, 린튼 대학 하면은 영어를 잘한다는 인식이 있는데 부학생회장님은 영화 보실 때 자막 없이 보시나요?
어, 린튼 대학이 영어를 잘한다는 인식은 맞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영화, 즉 해외 영화를 시청할 때 자막 없이 보는 것은 무리가 있다고 생각하고 어, 그래도 영어 자막과 함께 시청하면 이해할 수 있는 단계까지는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린튼대학 학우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린튼 School of Global Business 학우 여러분, 바람이 강하게 불수록 연은 더 높이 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코로나십구라는 거센 바람을 이겨내고 각자의 꿈과 목표를 향해 더 날아가야 할 때입니다. 저희 학생회 메이트는 이러한 힘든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의 꿈과 목표를 이루는 데 있어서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저 이진명 임상욱은 하루빨리 캠퍼스에서 우리들의 즐거운 대학생활을 다시 시작할 날이 오기를 간절히 소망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만나볼 단과대학은 가장 최근에 신설된 사회적 경제융합대학입니다.
네, 새로 신설된 단과대학이라고 하니까 더 마- 빨리 만나보고 싶은데요. 지금 바로 만나러 가볼까요?
바로 가보시죠!
여러분과 함께 매일을 보람차게.
여러분과 함께 매일을 보람차게.
안녕하십니까. 한남대학교 제이대 사회적 경제융합대학 학생회 보람 학생회장 김명구 부학생회장 장윤혜 인사드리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사회적 경제융합대학에 신설된 학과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사회적 경제융합대학은 총 다섯 개의 학과가 있는데요. 먼저 배려와 존중의 사회복지사를 양성하는 사회복지학과, 아이들의 꿈과 희망을 키워주는 아동복지학과, 데이터에서 가치를 창출해낼 수 있는 빅데이터 전문가를 양성하는 빅데이터 응용학과, 공감하고 치유하는 올바른 상담가를 양성하는 상담심리학과, 사회적 가치 실현을 위해 한 발 더 앞서는 사회적 경제 기업학과가 있습니다.
신설 자치구 교구인 만큼 앞으로 단과대학을 어떻게 이끌어 나갈지가 궁금합니다.
네, 저희 사회적 경제융합대학은 신설자치기구입니다. 그래서 신설학과도 많이 속해 있는 편인데요. 그래서 저희는 이 신설학과를 포함한 총 다섯 개의 학과가 하나의 단과대학으로서 소속감을 가지고 소통하고 화합을 이룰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희의 가장 큰 목표입니다. 이를 위해서 저희는 다양한 학생들의 의견들을 수렴하고 저희가 최선의 목소리를 낼 수 있도록 앞으로도 계속 노력할 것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사회적 경제융합대학 학우 여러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 코로나로 인해 얼굴을 마주하지 못하고 영상으로나마 짧, 짧게 인사드린 점 정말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저희를 믿고 맡겨주신 만큼 그 기대에 부응하는 학생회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내는 모든 목소리에 귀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사회적 경제융합대학 학생회는 비대면으로 지친 여러분들의 학교 생활에 활력을 되찾아주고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요. 지금처럼 저희 단과대학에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총 열 개의 자치기구를 만나보았는데요. 한남대학교에는 각 단과대학마다 각기 다른 색깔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결 씨는 오늘 어떠셨나요?
네, 저도 오늘 자치기구장 분들하고 문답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서 너무 재밌었고요. 앞으로 한남대학교 각 자치기구들이 어떤 미래를 그려나갈지가 너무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럼 오늘 지금까지 저희 이룸티비의 장순 감사합니다.
한결이었습니다. 안녕.